아, 골드 가자.
아직 골드 아니에요?
저 이거,
어, 나 아직 골드 아니야. 너 골드
저 이거,
지연이 골드야?
저 골드인데요. <laughs>
어, 동민이 때문에 이거 참,
아이, 저번에 돼지 오빠 때문에 그런 거잖아. 안 그랬으면 정민이 오빠도 골드인데.
한 팀.
있어?
응.
타고 가자.
차?
응, 이리 와.
야, 우리 좀 있으면 골드 되는데.
이렇게 하면, 싸우면 골드 못해.
아, 그래?
브론즈 됐지.
브론즈 됐네.
있어.
아, 저 차 끌러 왔어요.
오케이.
차 훔쳐가려고 그냥.
응.
아, 차도 있구나, 여기.
아, 여기 오토바이도. 아니요, 아니요.
어, 얘는 어디 갔지? 여기 미니도 있고
5탄 남아요?
엄청 많아.
어.
300발 있는 거야.
<laughs>
2층?
300발.
맞지?
뭔 300발이. <laughs>
2층, 아니, M4랑 미니 같이 있지 않아?
네.
아, 거기 그 정도는 없어?
아쉽지만 300발까지는 없네요.
오케이. 중에 150발은 내가 먹은 것 같다.
오케이.
병원 쪽에 안 보이고. 강남, 병원에 있네. 아, 병원 뒤쪽인가 보다.
거기? 여기 아니? 아유, 아까 어디 찍었지?
뭐, 아무튼
아, 컨택.
잘못됐는데, 이거.
아하!
다시 돌아가야 되나?
여기 올려보자.
어디?
아니, 보이지 않는데.
51번이?
아, 씨, 여기가 안 보여서.
야, 이거 거기 좀 불안하던데.
어? 올려. 그 내 차, 좀,
<laughs>
야, 갔어.
야, 저 뒤에 있어. 그쪽에. 뒤에 봐봐. 아니, 그쪽 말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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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어?
어.
와리가리 해봐. 나 총 먹고 지금 가고 있어.
음.
저거 가는 중.
아,
<laughs>
계속 붙잡고 있어, 너를?
어.
어휴, 이 새끼 미쳤네, 이거.
친구들도 바로 오겠는데.
빨리 와야 돼.
잠깐만요.
아, 지금 나도 최대한 빨리 <laughs> 가고 있어. 바퀴 터쳐버려, 지현아.
나이스.
나 춤추는 거 말 싫어.
가자, 가자. 도망가, 도망가자.
아,
목소리 좀 커졌다, 정민아. <laughs>
아이씨.
아.
나 봤어.
빠졌어.
바로 밑에 하나 있어.
밑에, 엎드려. 연막탄 하나 까줘.
아, 이거.
아, 집에도.
아, 이거 집에도 있다. 망했다.
에이.
잉.
없으면 그냥, 아니, 니가 알아서 싸워, 니가 알아서 싸워.
없어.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이게 맞아요?
거기서 맞아요.
어, 뭐야! 아, 놀래라. 아, 얘 뭐냐, 얘네 또. 아.
죽였어요?
아. 아, 그래. 진짜 하나 더.
하나 더 어디?
어. 천천히 해. 위에서 찍어, 빨리, 종민아. 아, 거기서 빨리 와. 너도 빼고 봐.
수류탄.
오른쪽.
어디야?
살린다, 살린다.
형, 거기 아니에요. 안에 있어요, 안에.
어디?
빨리 좀 와봐. 바로 앞에서.
아, cave 안에 있어요, 안에.
온다.
거기서 아마 살리는 거 볼 거예요.
알았어. 아니, 뭐 하는겨, 지금.
바로 앞에.
아이, 왜요?
아이,
아.
연락이다.
아, 얘네 어디 애들이지?
야, 이럴 때는 일반전 가자. 떨어지면 <laughs> 일반전 가야 돼.
아,
일단 일반전으로 좀.
혼자 해. 해, 할 거야. 짤파도 이렇게 떨어져서 하면 안 된다니까. 어?
아니, 네가 갑자기 짤파를 하자고 하니까.
진짜요. 아니, 내가 핑을 찍어놨잖아. 니네 다 딴 데 갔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아하.
알겠어. 아, 근데 너무 놀랬다, 진짜.
배열 남는 거 받아.
난 도트 남는 거 받아.
전 AR 남는 거 받을게요.
<laughs> 아무도 없어.
<laughs> 야, 최고다, 야. 귀여워.
제일 짠한데.
<laughs>
하는 거?
뭐야, 이 보스. 아, 뭐, 아니구나. 아, <laughs> 무슨 줄 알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씨. 눈 아프네.
지금 4번에도 차 하나 세웠거든요.
응.
오. <laughs>
나이스. 아, 까비.
아, 씨, 이쪽 다 있었네.